조선 초기 무시무시한 정치력으로 나라의 기틀을 다졌던 태종 이방원. 그런 그도 한 번은 쩔쩔맸던 황당한 사건이 있었으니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한 궁녀였습니다. 이야기는 태종이 아직 왕이 되기 전 정도전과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날카로운 눈빛에 어딘가 늘 긴장감이 흐르던 이방원. 하루는 술김에 궁 안을 배회하다 어떤 후원 정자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. 그곳에는 젊은 궁녀 하나가 조용히 물을 긷고 있었지요. 이방원이 으스스 웃으며 말합니다. 이 늦은 밤, 나와 술 한 잔 어때? 그러자 그 궁녀, 가만히 이방원을 올려다보더니 상궁 마마가 오시면 혼나실 텐데요. 하며 피식 웃습니다. 이방원이 장난 반, 술김 반으로 손을 뻗자 그 순간 궁녀는 들고 있던 물동이를 그대로 이방원의 이마에 퍽 내리쳤습니다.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손을 대시오. 이방원은 물을 뒤집어 쓴 채로 땅바닥에 주저앉고 맙니다. 신하들이 이 소동을 듣고 달려왔고 정체를 모르는 궁녀에게 모두 넋을 잃습니다. 그날 밤 이방원은 말합니다. 오늘은 내가 졌다. 이름이 무엇이더냐? 그 궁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. 이름은 필요 없고 다음부턴 여자들 겁주지 마시오. 그리고는 유유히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. 실록에는 나오지 않지만 야담과 구전에서는 이 이야기를 태종의 궁중망신 사건이라 부릅니다. 궁녀 한 명이 그 무서운 이방원에게 일갈을 날렸던 사건. 이 일 이후 태종은 후궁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말도 전해지지요. 감사합니다.